안녕하세요, 수빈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요, 여러분들께 초간단 풋케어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추우면 유난히 각질이 너무 많이 일어나요. 그러신 분들 꽤 있으시죠? 엄청 많으시네요. 그 각질 관리 중에서도 저는 발에 있는 각질이 되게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게 바로 이건데요. 오허. 신기하게 생겼죠? 이건 바로 풋브러시 발롱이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발 각질 관리를 하냐? 그냥 슬리퍼처럼 신고 문질문질 하기만 하면 돼요. 그냥 이렇게 손이 발이라고 생각하면 들어갔다가 뺐다가 들어갔다가 뺐다가 완전 간단하게 문질문질 하기만 하면 돼요. 발바닥만 닦이는 게 아니라 발 윗부분까지 이렇게 닦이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고 빠른 시간 안에 각질을 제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돌기들이 종류가 꽤 많아요. 작은 돌기, 중간중간에 큰 돌기, 긴 돌기 이런 돌기들이 다양하게 있어서 정말 각질들이 떨어져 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돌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자세히 보면요, 이쪽 위쪽 돌기들이 평행으로 안 돼 있고 각이 약간 대각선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돌기들이 진짜 이렇게 들어갈 때는 부드럽게 들어가다가 나갈 때는 각질이 시원하게 벗겨져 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사실 다리가 좀 많이 길잖아요. 그래서 발을 씻을 때 항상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건요, 그냥 바닥에 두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발을 넣으시고 문지르기만 하면 돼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그리고요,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세정제가 중요하잖아요. 제가 추천해드릴 세정제는 바로 이 제품인데요. 풋인버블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발 세정제인데 나는 조금 발냄새가 걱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탁월한 냄새 제거에 효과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건요, 그냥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그냥 뿌려만 주시면 돼요. 거품이 여러분들도 보시면 느끼겠지만 입자가 얼마나 촘촘하면은 자기들끼리 이렇게 뭉쳐 있어요. 그리고 촉감이 약간 머랭 쿠키? 소리 들리세요?
거품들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냄새도 약간 숯향기가 나요. 이렇게 뭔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뭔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 집에 와서 좀 힐링할 때도 되게 좋은 그런 세정제입니다. 발을 한번 닦아볼게요. 이 발롱 브러쉬, 이 풋 브러쉬 발롱에 여기 그 풋인 버블을 쭉 뿌려줘요. 그리고 물을 살짝, 살짝, 아주 살짝 뿌려주고 발을 넣어요. 와! 진짜 시원하다. 와! 힐링 그 자체. 저는 여러분 정말로 스케줄 끝나면 요새 무조건 1일 1 발롱합니다. 와, 진짜 시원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발롱하세요. 발롱발롱. 이렇게 사용을 한 다음에요. 물로 깨끗이 헹궈주면 돼요. 뽀독뽀독. 아이 기분 좋아. 아이고 좋아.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 그냥 두셔도 되고 이렇게 한번 헹군 다음에 이 발롱 제품을 욕실 이렇게 거는 곳 있잖아요. 이런 데다가 걸어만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자연 건조, 청결 유지 완료! 발 각질 제거 완료! 그리고 발 세정뿐만 아니라 이렇게 꾹꾹 꾹꾹 이렇게 마사지를 할 때도 너무 좋아요. 발에 신체의 모든 부분들이 연결돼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발 마사지를 해주면은 진짜 다음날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지압이 효과가 끝판왕입니다. 온 몸의 피로가 싹 풀린 느낌이에요. 겨울만 되면 부자가 되시는 분들 있죠? 바로 각질 부자! <laughs> 우리 버릴 건 버리고 삽시다. 발롱과 함께 발 각질도 버리고 그리고 피로감과 스트레스도 버리고 2021년 화이팅 해봐요. 저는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